옴자 레멜드. 얘네 둘이 가변인데 이게 십이가 뜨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십삼 일이 떠도 돼. <laughs> 뜨면 마음은 안 좋겠지. 십삼 일이 뜨면은 좀 아쉽긴 할 텐데 십이, 이는 뜨면 안 돼. 균열 킥시는 그냥 워셉 터작 하시면 돼요. 캐듀에다 할 필요 없어요. 진짜 십이 뜨면 망해. 패망해, 패망. 십오, 이가 떠야 돼. 제발, 아, 제발 십삼, 십삼만. 제발 십삼만. 아. 위로금 들어왔네요. 위로금. 아, 나 진짜, 진짜 화낼 수 있어. 진짜 화내고 빡종할 수도 있어요, 여러분. 진짜 이건 농담 아니야. 이건 그 정도야.
이백십일, 백이십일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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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게 정말 자룬이에요, 여러분. 콜투랑은 급이 달라. 자룬 플러스 옴눈이야. 콜투랑은 급이 다른 거거든. 십이는 안 돼. 갑니다. 옴자 레멜드. 옴자 레멜드. 옴. 자. 렘. 아, 제발. 아, 제발 사분의 일인데 설마 크게 걸리진 않겠죠? 아, 제발. 아, 나 미치겠다, 제발. 아. 십사! 십사 일. 아, 괜찮아. 괜찮아. 뭐, 좋진 않아. 어, 이 스킬도 아니고. 그러니까 뭐, 어, 십, 십삼 이면 더 좋았겠죠? 십사 아닌가? 아무튼 그래도, 예, 그래도 괜찮아요. 예, 괜찮아. 만족해요. 만족해. 십이가 아닌 게 어딥니까? 잘 떴어. 중금도지. 백석 가자. 백석 가면 십오 이 떠요, 이 사람들아.